오늘이 저희 남편 일하는 마지막 날입니다. 휴직은 좀 더 있다가 하는 건데 이제 휴가 며칠 붙여서 쓰느라고 오늘부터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제가 거금 오천 원짜리 커피를 사드렸습니다. 오빠, 기분이 어때?
응? 솔직히 얘기하면은
어.
그냥 평소랑 큰 차이 없어. 이게 월요일에 출근을 안 해보는 그 순간부터 실감나지 않을까 싶어.
어. 아, 그렇구나.
지금은 아까 컴퓨터 치울 때 약간 어?
응. 어.
했는데 또 그냥 평소 그냥 휴가 쓰는 것처럼 반반차 써서 일찍 퇴근하는 그 느낌 아직은 솔직히 모르겠어.
응. 응. 모르겠어?
음.
그러면 내가 월요일 아침에 다시 물어볼게.
월요일에 돼봐야지 이제.
음.
이게 그런 거 아닐까? 어느 순간 어느 순간 확 오지 않을까?
음. 어느 순간 하고 오나?
어, 모르겠어. 솔직히 이게 아무리 그래도 십 년 넘게 이렇게 회사 다녔는데
음.
그게 휴직했다고 딱 실감이 되진 않고 아직.
나는 칠 년 넘게 일한 직장 그만둘 때 많이 이상하더라. <laughs> 아주 많이 이상했는데 그 다음날부터는 너무 좋았어. 좋은 것보다는 그냥 나의 인생을 다시 생각해봤어.
근데 나는 지금 오늘 되게 좋았던 거는 일단은 서 실장이랑 같이 점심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했던 거.
음.
내가 회사에서 제일 좋아하잖아.
음.
뭐 자주는 못 봤지만 솔직히 그런 얘기하는 거 참 좋았고, 그다음에 전에 팀원들이 와서 저번에 밥 먹은 거 말고도 또 와서 얘기하는 거, 또 동생들 와서 또 이렇게 인사하는 거, 그런 것들이 뭐랄까 위안을 준다고 해야 되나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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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까 저기 전 팀원 그 애세신 주임님이 있으시잖아.
음. 음.
외근 간 날이었대.
음.
외근 가면 못 볼 것 같으니까 인사하러 왔다고.
음.
어, 그런 게 또 만족감을 채워주는 거지. 내가 이 사람들한테 일적으로든 사람한테든 못하진 않았구나 하는 거.
음. 음. 음.
근데 이제 회사를 안 다니는 감정은 지금은 나 모르겠어.
음.
지금은 솔직히 그냥 반반차랑 큰 차이가 없어서
음. 음.
모르겠어.
아니, 이제 내가 오빠랑 지금 십 년 가까이 살고 있잖아?
음.
근데 오빠가 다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나이가 좀 들었다.
음.
아, 그치.
<laughs> 어.
나는
그리고 되게 약간 어, 사람 냄새가 난다 이제.
옛날엔 주임 대리 때는 진짜 일만 봤던 것 같아.
음.
모르겠어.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음.
알겠어. 알았어.
어쩌다 내가 이런 변동성에, 나는 진짜 스테이블한 사람인데 이 변동성.
오빠 진짜 육아휴직 안 한다 그랬었잖아.
그때는 무슨 깡으로 이렇게 한다고 하고 결심까지 하고 실제로 행동까지 했는지 모르겠어. 나는 돌이켜보면 나는 진짜 되게 정적인 사람인데.
응. 근데 지금 그러고 나서 이제 캐나다도 갈 거잖아, 오빠.
일단 한번 해보는 걸로.
그래.
내년에 빨리 돌아오더라도 일단 열심히 해보는 걸로.
응. 그래. 지아 데리러 가자.
내 사십 대 도전이다. 이십, 삼십 대도 안 했던 도전을 사십 대 하는 거야?
화이팅.
갑시다.
오늘은 남편이 처음으로 출근 안 하는 날입니다. 저희 영화 보러 왔는데 시간이 남아가지고 마트 구경하고 있어요. 오빠, 오늘 출근 안 하는데 어때?
응?
아, 신나?
신나. 나는 백수가 체질이었어.
<laughs> 백수가 체질이었다는 부부, 어떡하죠? 우리 이제 큰일 났네.
내 천직을 찾았어.
그게 뭔데?
백수.
<laughs> 이제 우리는 오빠의 소원처럼 주식왕이 될 수밖에 없어.
그렇지.
어떡하지?
되면 되지.
꼭 되어줘.
일확천금 몰라?
일확천금 내가 로또 살 때는 뭐 사지 말라고 하더니. <laughs>
내가 금은보화에 깔리게 해줄게.
아! 제발 금은보화에 깔리게 해줘.
기대되지?
어, 완전 기대돼.
금은보화에 깔리는 삶 상상도 못 해봤지? 아, 여기 별로다.
<laughs> 아침에 저는 토스트 먹고 왔는데 오빠는 아무것도 안 먹더니 새우깡 하나 더 먹고 있어요. 오늘은 저희 남편이 출근을 안 하잖아요. 얼굴이 폈어요. 엄청 좋아 지금. 오빠, 내가 이제부터 몇 가지 질문을 할 건데 내가 화장실 갔다 오면서 몇 가지 질문을 생각해놨거든?
응? 응.
일단 오늘은 별 생각이 없지?
응, 별 생각 없어.
<laughs> 휴직 첫날인데 별 생각이 없어. 와이프가 퇴사를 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
그때도 별 생각 없었어.
별 생각 없었어?
어허.
좀 걱정 같은 거 하지 않았어?
무슨 걱정?
약간 외벌이에 대한 걱정도 있고 아니면 뭐 이것저것 생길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그때는 오히려 지금이면 걱정했을 텐데 그때는 난 내가 진짜 주식왕이 된다는 확신이 있어가지고 <laughs> 별로 크게 음 그만두는구나 했지.
응. 응. <laughs> 아니, 저희 남편은 계속 지금 주식왕이 된다고 지금 자부하고 있는데 언제 주식왕이 될 수 있는 걸까요? 그래서 제가 퇴사할 때 별 걱정 없었다고 하네요. 근데 제가 간간히 주식으로 돈도 벌고 코인으로 조금 돈을 벌어서 저는 아직까지는 걱정이 없거든요. 왜냐하면 저도 좀 이따가 일을 할 거잖아요.
근데 나는 그 생각은 들었다 지금. 내가 많이 벌진 않지만 어쨌든 벌었잖아. 근데 백수를 하면서 코인에 손을 댈 것 같아. 코인 선물.
아니, 그러지 마. <laughs> 코인 선물 이런 건 손대면 안 된다?
코인. 이게 내가 사실은 어제 수익률 정리하고 코인 선물을 조금 봤어. 야, 이거 좋아. 이거 좋아.
<laughs> 안 돼. 아무튼 저는 남편한테 육아휴직이라는 선물을 주고 싶었거든요. 왜냐면 자기가 돌아갈 수 있는 직장이 있고 쉬는 거는 정말 꿀 같은 시간이거든요. 저도 해봤잖아요. 근데 남편은 십 년이 넘도록 십삼 년? 십사 년 되는 동안 쉬지도 못하고 일을 해서 작년에 특히 힘들어 보여서 휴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본인이 조금 몸이 안 좋고 정신이 좀 맑지 않아서 육아휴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전까지는 절대 육아휴직 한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남편이 육아휴직한 거에 대해서 아직 아무런 걱정이 되지는 않아요. 하지만 한 이, 삼 년 후에도 둘 다 백수면 되게 걱정이 되기 시작을 하겠죠. 아무튼 지금은 현재를 즐기는 걸로. 그리고
뭐?
육아휴직을 일 년 또는 이 년을 할 텐데 그 동안에 목표가 있나요?
음. 아니, 별로 없어.
<laughs>
그런 사람은 아니야.
맞아, 그런 사람은 아니야. <laughs> 저는 뭐 이제 곧 캐나다를 가니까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든지 뭐 그럴 줄 알았더니 목표는 별로 없다고 하네요. <laughs>
응, 회사에서는 내가 뭘 해야 되고 케이피아이 이게 딱 있는데 내 개인적으로는 난 진짜 나이브 그 자체잖아.
응. 맞아.
난 뭐랄까 안빈낙도.
<laughs> 그래서 제가 <laughs> 집에서 이런 모습을 보니까 어, 일은 잘하고 있는 건지 <laughs> 항상 의심스러웠거든요. 근데 일은 잘하고 있었더라고요.
근데 나는 삶 자체가 원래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안빈낙도 그리고 이렇게 그런 쪽 있잖아.
그런 사람들은 돈을 짊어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아니지. 돈이 없을수록 더 안빈낙도를 추구하는 거야.
돈이 없으면 저기 집 앞에 호, 그 뭐지? 홈레스 되는 거야.
노숙자?
어, 노숙자 되는 거야. 남편의 이 멘탈 하나는. 근데 이런 척 하면서 온갖 세상 걱정은 엄청 다 해요. 맞지?
그러니까 나는 그게 있는 것 같아.
<laughs>
뭘 걱정하기 싫으면 되게 깊게 파고드는 성격이잖아. 그래서 기본적으로 걱정을 할 일을 피하고 싶어해. 그 상황을 맞닥뜨리는 거.
근데 인생이 그럴 수가 있나. 근데 지금부터 한 일 년은 편하게 노는 걸로 저는 옆에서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요. 많이 놀고 노는 게 좀 지쳤을 때, 어, 지금 저희 나이가 사십 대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직장에 복귀를 하더라도 육십 이후에는 내가 뭘 할까? 아니면 제, 어, 우리의 인생에 남은 하반기는 어떻게 살까? 그런 고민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시간이 남을 때 그랬으면 좋겠어요. 진짜 잘 먹는다.
나 배고파.
저희가 오늘 어떤 영화를 볼 거냐면 <laughs> 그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그걸 보기로 했어요. 어른들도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저희는 영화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.
교수님, 이건 물리적으로 해결이 안 돼.
꽤 있어. 어. 아이, 여기 은진아.
응, 응. 오빠 뭐라고?
노는 삶은 즐거운 삶이야.
<laughs> 남편이 지금 노는 삶은 즐거운 삶이라고 감동 중에 있습니다, 지금.
근데 생각해보면 난 이십 대 초부터 삼십 대 초까지 십 년을 넘게 놀았거든.
응. <laughs>
근데 안 즐거웠던 적이 없어. 난 노는데 사람들이 왜 지루하다는지 이해가 안 가. 얼마나 재밌어?
불안하지 않았어?
Anxiety 오늘 봤지? Anxiety는 어떻게 극복한다? 특별의자에.
<laughs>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 인사이드 아웃을 봤잖아요, 저희가. 되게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거기서 불안이, 어, 사람을 지배하면 되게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가 나왔는데 미리 걱정하지 말자 뭐 서로 이러고 있거든요. 벌써 여러 가지 어려움이 <laughs> 오늘도 몇 개가 갑자기 생겼지만 잘 풀리면 일단 얘기를 해드릴게요. 지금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아무튼 저희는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먼저 하기로 하고 미리 걱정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. 만약에 지금 이 시점에 저도 퇴사를 했고 남편도 휴직을 했지만 캐나다에 못 가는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또 미리 걱정하지 않기로 했어요. 맞아? <laughs>
안 되면 다른 거 해야지 뭐.
음, 안 되면 뭐 제주도라도 가지 뭐. <laughs> 저희는 오늘 남편 휴직 기념 여행 중입니다. <laughs> 오늘 도착해가지고 재밌게 놀고 지금은 밥을 먹으러 바베큐 존에 왔어요. 남편 휴직 기념이지만 남편이 직접 고기를 굽는 걸로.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움직인 것 같은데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예민한 환경에서 하는 거야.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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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. <laughs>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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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뜨든 뜨든. 손 잡아줘. 손 잡아줘.